자, 그러면 가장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Flutter 프로젝트를 새로 생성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Visual Studio에서 View를 클릭하시면 command palette가 있고요. 여기에서 New Project를 클릭합니다. 어플리케이션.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새롭게 폴더를 만들어줬고 이곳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생성해 줍니다. 일단 이름은 우리가 애플워치랑 Flutter 핸드폰을 연결하는 거기 때문에 애플워치 iOS, 애플워치라고만 해둘게요. 이렇게 치고 나면은 제가 방금 생성한 프로젝트가 여기 생겼고, 그리고 가장 처음으로 할 일은 어, 애플워치를 이제 Flutter 자체에서 어, 조작을 할 수 있도록 그 라이브러리를 먼저 설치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터미널로 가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Bash를 이용하고 있고 여기에서 아까 말씀드린 watch connectivity 라이브러리를 설치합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어, 커멘트가 이미 나와 있고 다시 Visual Studio로 돌아가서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돼요. 설치가 되는 동안 짧게 이 라이브러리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이 라이브러리는 어, 이, 이 라이브러리 자체만 이용해서 iOS랑 안드로이드에 있는 이 wearable device를 이제 조정을 하는 거예요. 원래는 어, 애플워치나 안드로이드 워치 같은 경우에는 각각 따로 생태계가 있기 때문에 따로 이제 그들의 언어로 작성을 해주고 이제 Flutter한테 내가 따로 그들의 언어로 작성을 했으니까 거기 프로젝트를 참고해서 거기 있는 코드를 각자 실행해라 라고 했었는데 요 라이브러리가 있어서 얘한테 이제 그냥 말해주면 얘가 알아서 안드로이드 워치면 안드로이드 워치한테, 애플 워치면 애플 워치한테 알아서 가서 명령을 내려주는 애예요. 일단은 지금 라이브러리 설정이 완료가 됐고 요게 설정이 잘 됐나 보시려면은 요렇게 pubspec yaml에 가시면 어, 지금 watch connectivity가 설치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여기가 가장 첫 번째 스텝이었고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watch를 설정하러 갈 건데요. Watch 같은 경우에는 제가 코드를 여기다 쓸 수가 없어요. 왜냐면 어, watch라는 시뮬레이터를 띄우기 위해서도 Xcode가 필요하기도 하고 이거는 Swift 자체 내에 있는 코드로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우리가 Xcode를 여기서 실행을 해줍니다.
어, Xcode를 실행을 해주시고 여기에 Open a Project or File 있잖아요. 요거를 눌러주시면 제가 방금 전에 우리가 만든 이 프로젝트 있죠. 요 프로젝트 여기에 iOS 들어가시고 여기에 엑스씨 Workspace로 열어줍니다. 여기서 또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확장자가 엑스씨 Workspace로 된 거를 열어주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라이브러리를 깔았잖아요. 그러면 그 라이브러리들이 연동할 때 이 엑스씨 Workspace에 연동이 돼요. 만약에 그냥 프로젝트로 여시면, 그 파란 색깔 아이콘으로 여시면 거기서는 라이브러리가 missing이 됐다는, 찾을 수 없다는 에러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얀 색깔 엑스씨 Workspace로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프로젝트가 나왔고 가장 첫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애플워치를 연결을 해줄 거기 때문에 먼저 애플워치 타겟을, 그 프로젝트를 생성을 해줘야겠죠. 지금 제가 만약 runner를 눌러보면 요 핸드폰, 요 핸드폰 거밖에 없고 watch는 없죠. 그러면 watch를 만들어 볼게요. 여기 파일을 누르시고 New 그리고 타겟. 타겟에서 watch 오에스를 누르시고 요 아래로 내리면 앱이라고 있어요. 만약에 조금 오래된 버전의 Xcode를 쓰시는 분들은 아마 뭐, 어, existing application watch 이런 식으로 나와 있을 거예요. 그거 눌러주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새로운 버전 Xcode를 쓰고 있어서 요렇게 어플리케이션을 바로 누릅니다. Next를 누르면 여기에 어, 이제 프로젝트 이름을 또 따로 입력을 해줘야 돼요. 저는 여기에 애플워치 어, 프로젝트, 애플워치까지만 넣을게요, 그냥. 그리고 여기 이 옵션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저는 지금 만드는 이 애플워치 앱이 제가 이미 만든 요 핸드폰 앱 여기에 dependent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 세 번째 옵션을 선택을 해주고 Finish를 누릅니다. 요렇게 누르면 어, 뭐 이거를 active 할 거냐고 나왔는데 당연히 active를 해야죠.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아까는 요 핸드폰 앱밖에 없었는데 타겟에 이제는 애플워치라는 타겟까지 생겼죠. 그리고 또 여기 아래를 보시면 제가 만든 애플워치라는 앱이 생겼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여기서 보통 우리가 핸드폰 시뮬레이터만 돌렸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애플워치 시뮬레이터를 이제 돌릴 수가 있다는 뜻이고 그러면 우리가 코드를 작업해야겠죠. 가장 먼저 어, 요 애플워치 프로젝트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우리가 작성할 거는 watch session delegate예요.
여기서 저는 new file을 누르고 그냥 Swift 파일, 파일로 갈게요. 여기서 이름을 watch session delegate 요렇게 씁니다. 요렇게 하면은 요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죠. watch session delegate이고 일단 이 요게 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보통 원래 watch를 만들 때 대다수의 watch 앱들이 핸드폰에 의존적이기도 하고 우리가 보통 Swift를 개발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app delegate라는 애가 있죠. 걔가 뭐 하는 애냐면 뭐 내가 앱을 켰을 때, 뭐 무슨 notification이 왔을 때, 알람이 왔을 때 걔네들이 가장 먼저 받아줘서 이제 적절한 클래스로 넘겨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요 watch도 당연히 그런 게 필요해요. 왜냐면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watch를 켜야 되기도 하고 또 핸드폰에서 오는 메시지를 받아야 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watch session delegate를 당연히 어, 이 클래스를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써야 할 아이들 뭐 N S Object 그리고 Observable Object 그리고 WC WC session delegate 요렇게 요 어, session delegate도 만들어 줘야 돼요. 근데 이전에 제가 import를 깜빡하고 안 했는데요. 우선 Swift 유아이도 있어야 되고 watch connectivity라는 앱을 만들었죠. 요 watch connectivity 라이브러리는 우리가 이제 watch를 핸드폰에 연결해 쓸 거니까 여기다 import를 해주는 거고 요 delegate를 하는 요 delegate를 제가 넣은 이유도 핸드폰에서 뭘 보냈을 때 watch 자체에서 받아줘야 되고 뭐를 이제 위임을 해줘야 하니까 요것도 넣어야 되는 거예요. 이걸 누르면은 뭐, 어, 뭐 기본적으로 override 해줘야 되는 method들이 있는데 일단은 override를 안 하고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가장 처음에 일단은 세션을 만들어 줍니다. 당연히 우리가 세션을 받아야겠죠. 이게 세션 단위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요 애는 뭘 하는 거냐면 우리가 메시지를 받잖아요. 핸드폰에서. 아니면 메시지를 보내잖아요. 그런 로그들을 기록해 주는 아이예요. 그리고 가장 첫 번째로 init method를 만듭니다. init method는 제가 지금 쓰는 거는 사실 뭐 당연히 이해를 하시면 너무너무 좋은 거지만은 원래 watch를 개발할 때 이건 그냥 거의 그냥 보통 개발자님들은 붙여넣기를 하는 부분이에요. 그냥 어느 tutorial을 가도 당연히 요 setup을 당연히 맞춰야 되고, 왜냐면 내가 이 세션을 만들고 이거를 당연히 init하고 당연히 이 세션을 activate하고 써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init에 쓰는 거고, 그 다음으로 내가 필요할 거는 아까 요 놈이 계속 요거 함수 override 안 했다고 나오고 있죠? 그럼 제가 요거를 fix를 눌러서 요 아이를 넣어줄게요. 이거는 뭐냐? 뭐 메시지 왔다, 뭐 했다, 뭐 상태의 변화가 일어났다, 그런 애들을 가장 처음 잡아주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음, activation did complete with라고 나와 있죠. 여기다가 제가 refresh라는 어, method를 넣어줄 거예요. 뭐 처음에 activation이 처음에 우리가 봤을 때 activate를 하죠. 세션 자체를. 이제 시작을 딱 했는데 시작을 땅 하면은 뭘 먼저 할까요? 일단 refresh를 한번 해주는 게 좋겠죠. 뭐 로그라든지 뭐 그런 애들을 바로바로 띄워주는 게 좋기 때문에 여기다 refresh 메시지를 넣어줄 거고, 그 다음에는 음, 우리가 아까 말했듯이 가장 필요한 기능이 send message예요. 그쵸? 메시지를 보내야 되고 또 메시지를 받아야 돼요. 그쵸? 그리고 receive 메시지가 있어야겠죠? 그리고 당연히 아까 언급한 대로 refresh라는 놈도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메시지를 받는 건 어떻게 또 받냐인데 요것도 요, 요 세션이라는 요 method에서 받아요. 근데 얘는 조금 어 파라미터가 좀 달라져요. 여기는. 여기서 여기 처음까지는 똑같은데 WC 세션이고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did receive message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did receive message면은 메시지 받았냐 이거예요. 메시지 받으면 얘가 가장 먼저 첫 번째 start point예요. 요 자식이. 그리고 얘는 activation 끝났냐? Activation 끝났으면 요 아이가 바로바로 실행되는 거. 얘는 메시지 받으면 바로 실행되는 놈이에요. 여기서는 우리가 queue를 이용해요. 왜냐면 메시지 자체라는 게 핸드폰에서 오는 거기도 하고 싱, 이 async로 오기 때문에 요 dispatch queue로 해서 async로 받아주고요. 제가 아까 말했죠. 뭐 메시지 오는 거, 내가 메시지 보낸 거, 이 모든 건 다 로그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로그, 로그 치, 이제 로그한테 야, 이거 받았다 하고 로그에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receive message 하고 이렇게 메시지를 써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요 세션은 일단 이 말 자체가 요거 watch가 제대로 켜졌냐, init을 제대로 돌렸냐, 그러면 요거를 실행해라 라는 말이고, 요 아이는 메시지를 받았냐, 뭘 받았냐 하면 뭘 받아서 요 메시지가 여기에 찍혀요. 근데 저는 요 메시지, 요 method를 와서 확인할 게 아니죠. 저는 로그라는 애를 이용해서 요 메시지 온 거를 띄워줄 거란 말이에요, 화면에. 그래서 로그라는 놈한테 요거를 넣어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로그라는 어, 변수를 정의를 하, 했던 거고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또 뭘 안 만들었죠, 아직? 지금 receive message를 제가 만들었고 set message를 안 만들었네요. 그쵸? 그러면 set message도 만들어줍니다. set message. 여기도 그냥 메시지를 제가 보낼 거기 때문에 별, 별게 없습니다. 그냥 내가 메시지를 보낼 건데 중요한 거는 메시지를 보낼 땐 이렇게 key value 요 모양으로 보내요. 이건 그냥 약속이에요. 그래서 저는 딱히 여기다 뭘 쓸 게 없어서 그냥 데이터라는 키를 넣어주고요. 여기다 메시지를 넣어줍니다. 그렇게 해서 요 아이를 다시 세션 set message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set message, 그리고 reply handler는 그냥 nil로 냅둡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내가 메시지 보내든지 받든지 로그에다 저는 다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로그라는 아이한테 다시 이 메시지를 넣어줄 거예요. 요렇게까지 했고 그럼 제가 set message도 썼죠. 다음은 refresh네요. Refresh는 어 뭐 그냥 계속 refre, refresh라는 거는 모두 아시죠? 뭐 만약에 핸드폰에서 메시지 보냈는데 watch에서 가끔 안 뜰 때가 있어요. 그럴 때 refresh라는 버튼을 누르면 이제 메시지가 뜰 때가 있죠, 가끔씩. 그런 거를 하는 애인데 어, 여기서는 제가 이 method를 이렇게 refresh라고 써주고 써주고 아까 사실 제가 어, 되게 많은 걸 생략을 했는데 원래 우리가 context라는 애들이 있어요. 요 친구들은 제가 이 강의에서 설명을 안 드릴 건데 왜 안 드리냐면 사실 별게 없고 그냥 너무 내용이 길어지기도 하고 해서 지웠어요. 근데 refresh는 어떻게 생긴 애들이냐면 이렇게 어 제가 receive message 같은 애들 있잖아요. 요 예를 들어서 어 제가 receive message를 안 만들었네요.
음, 만약에 receive message라는 애가 제가 있다면 요런 애들도 세션을 한번 보시면은 요렇게 한번 좀 보시면 좋은데 여기서 어, receive 하면은 여기 나온 애들이 있어요. receive application context 이런 애들이 있어요. 여기 이 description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가장 마지막에 들어온 데이터를 보여주는 애예요. 근데 이게 context로 가장 마지막으로 들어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지금 계속 메시지만 가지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사실 이 세션이란 놈을 보시면 context도 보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요 강의에서는 제가 어, 포함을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헷갈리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요 세션 자체에 여러 가지가 있어요. context를 보낼 수도 있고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고 context 받고 메시지 받고 이렇게인데 context 자체는 요 강의에서 제가 포함을 안 했기 때문에 사실 refresh는 context에만 해당되는 애들이거든요. 내가 context를 받았을 때 refresh는 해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refresh 사용하는 건데 지금 같은 경우엔 우리가 context를 따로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 진행을 할게요. 그럼 따지고 보면 요 세션도 이 refresh function을 쓸 수가 없겠죠. 제가 지금 context를 안 하니까요. 음, 그러지 말고 제가 음, 차라리 이렇게 하나 변수를 더 만들어서 요 context 부분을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receive context인데 요걸 그냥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우리가 refresh를 했었죠. 요 receive context인데 여기서 receive application context를 해주는 거고 요 자체를 refresh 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만들기로 했던 게 다 만들어졌죠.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이 refresh는 어, context를 받았을 때 그거를 다시 한번 마지막 받은 애를 갖고 오는 거예요. 우리가 가끔씩 watch 같은 경우에는 싱, 이게 synchronize가 잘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를 쓰는 건데 제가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어, 메시지를 받는 것 자체도 사실 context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context를 해주는 게 맞고 제가 아까 설명한 context를 정의하지 않았다라는 건 요 watch 자체의 context를 제가 정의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laughs> 원래 여기서도 context라는 애를 만들어서 watch 내의 context를 핸드폰한테 보낼 수 있는데 그거는 하지 않았어요. 지금 우리 watch는 메시지만 보낼 수 있고 그리고 핸드폰이 보낸 걸 여기 receive context로 받아옵니다.
요렇게 어, 필요한 function을 제가 지금 다 만들었죠. 그러면 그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어떻게 생겼는지 뭐 한마디로 얼굴을 만드는 거죠. 이제 얼굴을 만들 때 우리가 봐야 할 어, 이제 클래스가 여기를 가시면 이제 content view라는 애를 띄워주고 있죠. 그래서 바로 이 content method, content 클래스를 우리가 여기서 어, 업데이트를 해줘야 돼요. 여기 바로 watch 앱 아래에 있는 content view가 있고요. 여길로 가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가 같이 만들었던 게 뭐가 있죠? Refresh도 만들었고요. Set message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로그도 만들었죠. 요 아이들을 이곳에서 보여줍니다. 그러면 요 아이들은 필요가 없고요. 이거는 그냥 refresh 누르면 일단은 요거는 무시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브이스택은 뭐냐면 그냥 세로로 쌓을 거다라는 뜻이에요. 저는 지금 세로로 쌓을 거예요. 제가 뭘 제가 만드는 어, 레이아웃들을. 텍스트가 가장 처음 필요하겠죠. 이 텍스트에서는 음, 텍스트로 하지 말고 우리 text field로 한번 해보죠. 일단 가장 첫 번째 이렇게 해볼까요? Set message. 메시지를 먼저 보내는 메시지를 보내는 부분을 구현을 할 거예요. 메시지를 보내는 부분을 구현을 하려면 당연히 메시지를 치는 창이 필요하겠죠. 메시지를 치는 창은 text field죠. 그럼 내가 text field를 여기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으로 내가 필요할 건 버튼이죠. 버튼을 눌러서 그 text field에 있는 메시지를 보내줘야 되니까 그 다음 내가 버튼을 만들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아마 refresh 버튼을 누르면 될 것 같아요. Refresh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으로 마지막 로그. 로그를 쭉 보여주면 되겠죠. 그러면 가장 처음 text field를 넣겠습니다. Text field를 여기 넣고 여기 보면은 뭐 요 요렇게 만들어져 있는 애들 있죠? 요거 넣어서 제가 타이틀은 음, 메시지 enter your message라고 쓸게요. 그리고 요 텍스트가 작성했을 때 binding 돼주는 애, 그러니까 즉 어디다가 넣을 거냐, 요 텍스트 자체를 하는 애를 메시지라는 애한테 넣어줄 건데 제가 지금 보니까 메시지를 안 만들었죠. 여기 state라는 애로 메시지를 만들고 일단은 어 일단은 empty string으로 initialize를 해줄게요. 그럼 여기 메시지, 메시지. 여기다 뭘 치시던지 요 아이한테 저장이 될 거예요. 음, 그리고 버튼을 만들어야겠죠.
일단 패딩을 제가 좀 넣을게요. 혹시나 이게 watch가 조금 해가지고. 그 다음으로는 버튼을 만듭니다. 버튼은 이렇게 버튼에 가장 먼저 들어갈 거는 메시지죠. 일단은 제가 메시지를 먼저 쓸게요. send message라고 할게요. send message를 하고 그 다음에 액션이죠. 요 액션에서 뭘 할 거냐인데 눈치를 채셨겠지만 뭐든지 다 세션을 통해서 해요. 우리 다시 watch session delegate 가면은 아무튼 다 세션을 통해서 하거든요. 세션을 통해서 메시지를 보내거나 세션을 통해서 메시지를 받거나 세션을 통해서 refresh를 하거나 하거든요. 다 session dot으로 들어가잖아요. 따라서 요, 여기도 세션을 통해서 메시지를 보낼 거예요. 근데 제가 세션을 아직 define을 안 했죠? 여기다가 세션을 다시 define을 해줄게요. Observable object로 하고 그리고 세션 watch session delegate 요거는 우리가 전에 만든 요 놈입니다. 내가 여기 안에 있는 요 method를 이용해서 보낼 거기 때문에 요 친구를 여기다가 만들어줬고 그리고 요 친구를 통해서 제가 메시지를 보낼 거예요. 아까 우리가 이미 만들어 놨죠. send message라는 애를. 여기다가 묵을 보내냐. 이 메시지를 보낼 거예요. 그럼 여기다 그냥 메시지를 치면 되겠죠. 지금 에러가 났죠? 어, 요게 아, 죄송합니다. Observe object이죠. Typo였습니다. Observe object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친구를 보내줄 거고 여기도 그냥 메시지죠. 요 아이를 보내줄 거고 그 다음으로 어, 제가 refresh라는 버튼을 만들어준다고 했으니까 버튼을 다시 또 정의를 해주고요. 얘는 refresh 버튼이고 그리고 얘가 할 일은 다시 액션 똑같죠. 제가 여기 refresh라는 애를 만들어 놨었죠. 이렇게 refresh를 부르면 되는 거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로그를 보여줘야 되잖아요. 근데 일단은 로그니까 여기는 로그 보여줄 거다 라고 쓰고 그 다음에 로그 자체를 이제 보여주려고 하면 아까도 보셨겠지만 로그는 이 그냥 string이 아니죠. 리스트죠. 요래서 요 애는 제가 for each로 이렇게 보여줄게요. 내 세션에 로그라는 애가 있는데 얘를 나는 다 보여줄 거야 라는 거죠. 그냥 셀프로 하고 요, 고 귀 안에 있는 애, 아이고, 얘를 그냥 보여준다 라는 말이죠. 무슨 말이냐면 그냥 이거를 for loop으로 돌려서 그 각각의 메시지가 안에 있잖아요. 걔네들을 이게 각, 각각 그 메시지거든요. 그거를 이제 내가 텍스트로 보여주겠다라는 뜻이고, 제가 지금 보니까 이게 watch라는 애가 조그맣잖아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거를 scroll view로 해야지 이게 화면에 맞을 것 같아서 아, 여기다가 scroll view를 제가 넣어줄게요. 그냥 scroll view 치시고 여기 이렇게 bracket 넣어주시고 브이스택이 끝나는 부분에 어, 여기에 한 번 더 넣어주시면 되세요. 근데 지금 요 사이사이에도 음, 제 생각에는 조금 조금 타이트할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이렇게 두고요. 여기까지 하면은 우리가 watch 부분은 코드가 끝난 거거든요. 그럼 다시 정리하면은 첫 번째 라이브러리를 우리가 깔았죠. 두 번째, 그리고 지금 watch를 setup을 했잖아요. 그럼 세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가 핸드폰 앱을 설정하면 돼요. 근데 핸드폰 앱은 어디다가 쓰죠? 요 Swift 자체 내에 쓰는 게 아니라 플러터에다가 쓰죠. 왜냐면 Swift에 쓴, 써도 되지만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안드로이드 watch를 넣으실 때 안드로이드 코드를 직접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안에다 쓰셔야 되니까 제가 그게 싫어서 요 watch connectivity라는 라이브러리로 이렇게 Flutter 가장 위에다 써서 이렇게 조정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우리가 다시 요 Visual Studio로 돌아와서.